안녕하세요. 선미보살입니다. 오늘은 5월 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마음에 괴로움이 있으니 항상 밖으로만 나가려 한다. 60년생, 정성껏 구하면 재물을 조금은 얻을 수 있다. 72년생, 무난하게 현 상태를 유지할 수는 있다. 84년생, 바라고만 있으면 무슨 일을 하겠는가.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속이는 일을 한다면 명예 또한 떨어지리라. 61년생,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 73년생, 시간을 끌수록 좋지 않으니 서둘러 행동해라. 85년생, 여행은 삼가는 것이 좋겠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전화위복이란 이럴 때 쓰는 말이라 할 수 있겠다. 62년생, 정신적으로 안정이 필요한 시기이다. 74년생, 때가 좋지 못해 득이 되는 것이 전혀 없다. 86년생, 빌어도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마음만은 편하게 갖고 즐겁게 살아라. 63년생, 사업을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있어야 한다. 75년생, 늘 단전에 정신을 모으고 마음을 안정해라. 87년생, 여행은 좋지 않으니 미루는 것이 길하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하는 일마다 여의하니 천금을 얻으리라. 64년생, 너무 자만심을 갖지 마라. 76년생, 계획하고 있는 일은 생각보다 더욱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88년생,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라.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건강을 조심하라. 65년생, 짭짤한 수입으로 재수가 좋으리라. 77년생, 주변의 친한 친구의 도움을 받아 문제가 해결된다. 89년생, 하고 싶은 일이 많고 자신도 있겠으나 참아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뜻대로 이루어져 크게 이룰 것이다. 66년생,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된다. 78년생, 농부는 경작을 학자는 독서를 즐겨라. 90년생, 생활의 리듬을 되찾고 활력소가 될 수 있는 좋은 여행이다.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원하는 바를 이룰 수가 있다. 67년생 육체적인 것보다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것 같다. 79년생 주변의 사람들에게 늘 베풀면서 살아라. 91년생 노력한 만큼의 결실을 얻을 수가 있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여러 가지를 동시에 이루니 이익을 들이느라 바쁘다. 68년생 귀인이 도와주니 뜻밖의 재물을 얻게 되리라. 80년생 돌아오는 것이 큰 것이라 기운이다. 92년생 남쪽에 좋은 인연이 있으나 다소 불리한 편이다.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자신의 생활에 작은 변화를 시도해라. 69년생 꾸준히 노력해 늦게라도 성공을 거두게 된다. 81년생 건강을 조심해라. 93년생 귀인을 생각도 못했던 곳에서 만나게 되리라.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귀인의 도움을 얻어 순조롭게 문제를 헤쳐나간다. 70년생 위에서 귀하의 공로를 인정한다. 82년생 과감하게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라. 94년생 시험을 보는 사람은 두말할 필요 없이 합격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제 분수를 모르고 행동하는 것처럼 보기 싫은 것은 없다. 71년생 항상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다. 83년생 계획하고 있는 일은 안 좋은 결과를 맞게 될 것이다. 95년생 여행의 의미에서 벗어난 고민만 생길 수가 있다.